이렇게 박아놓고 그 다음에 안에 또 콘크리트 이렇게 박아놓고 또 가고 이런 식으로 법적으로 기준이 있는데요.
제330회 새얼아침 대화의 강연자로 나선 김익중 교수는 한국 탈핵을 주제로 원자력 발전소의 위험성과 탈핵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그 기준이 조금 더 하시는 겁니다.
김 교수는 그동안 원전 사고가 났던 미국 스리마일과 러시아 체르노빌, 일본 후쿠시마의 공통점은 전 세계 상위 랭커 국가들이라며 원전 후진국도 아닌 원전기술 선진국들에서 사고가 발생한다는 것은 원전 수가 많은 만큼 사고 확률도 동시에 높아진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도 한국 탈핵, 그래서 어쨌거나 미국 이후에 원전 많이 빠지니까 온도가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원자로가 550만 이 안에 녹아버린 핵연료를 때까지 지속이라고 치면 이 핵연료를 있습니다.
이어 전 세계가 원전을 줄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는 오히려 늘리고 있는 상황이라며 현재 계획돼 있는 원전이 모두 건설될 경우 우리는 전 세계에서 세 번째로 많은 원전 국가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보다 10개 많은 겁니다. 전 세계 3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부가 몇 개월 전에
그는 21개 원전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원전 사고 발생률은 단순하게 계산해 봤을 때 27%에 달한다고 추측했습니다.
오염된 일본산 수산물이 한국에 들어오고 있다. 방사성 원전 사고 나기 전에 몸이 후쿠시마 핵사고를 나고 그리고 앞으로도 오염될 날 것이고 오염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과학 잡지 PNAS라는 잡지에서
더불어 원전 사고는 적은 확률이라 할지라도 한번 사고가 나면 돌이킬 수 없는 재앙을 초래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끝으로 김 교수는 스위스를 비롯해 독일, 이탈리아, 벨기에 등 이미 전 세계적으로 탈핵을 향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홀로 원전을 추구하는 것은 강경하게 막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예, 10년 이전에 지금까지는 30년 동안 신규 원전 하나도 안 지었어요.
Mint TV 뉴스 백진아입니다.